자, 4장의 9번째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파일의 압축이랑 묶기를 할 텐데요. 뭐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요. 파일에 압축하는 개념은 이제 약간 윈도우와 차이는 뭐냐면은 윈도우즈에 뭐 rzip 뭐 이런 거 많이 쓰시죠. 그런 애들은 파일을 압축하면서 동시에 여러 파일을 묶어주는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리눅스에서는 원칙적으로 압축 따로 묶어주는 거 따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먼저 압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압축은 파일의 확장명이 xz, bzip2, gzip, zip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 중에서 프로그램 중에서 xz나 bzip2가 압축률이 좀 좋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그 리눅스 관련된 응용 프로그램이 요즘에는 이런 것들로 더 많이 배포가 되고 있고, 물론 옛날식으로도 배포가 지금 똑같이 되고는 있습니다. 자, 압축하는 명령은 간단해요. xz하고 파일명을 하면은 이게 압축이 됩니다. 그리고 압축을 풀 때는 -d 옵션을 주면은 압축이 풀리고요. bzip2도 마찬가지예요. bzip하고 파일명 하면은 압축되는데, 압축될 때는 확장명이 bzip2로 되어 있고, 압축을 풀 때는 그냥 -d 옵션을 주면 됩니다. 물론 bunzip2를 써도 동일합니다. 그런데 이제 뭐 외우는 거 이거 여러 가지 아는 것보다는 하나의 명령어에서 옵션만 바꾸는 게 더 외우는데 편리하겠죠. zip도 마찬가지예요. gzip이랑 gzip-d 하면은 얘가 압축하고 압축을 풀립니다. 간단하게 뭐 실습을 통해서 살펴볼까요? 자, 우리 지금 가상머신 많이 썼으니까요. 한번 초기 한번 시켜보죠. 오래돼서 좀 기억이 안 날 수 있으니까 직접 해볼게요. 자, 우리 서버 가상머신 초기할게요. 서버에서 지금 뭐 실행했죠? 프로 실행했죠? 프로 실행해서 서버 가상머신을 열어서 VM snapshot 설정 완료 이거죠. 실행하시면 자, 원래대로 초기화하게 됩니다. 저는 이제 일부러 메모리를 조금 올린 상태에서 초기화를 다시 잡아놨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아마 1.5기가 정도 잡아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필요하면 메모리를 더 올리는 게 더 좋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얘는 닫기로 했죠. 얘는 닫고, 자, 플레이어 실행해서요. 부팅할까요? 서버를 부팅하면 되죠. 자, 당연히 할 줄 알겠지만 오랜만에 한 번 더 일부러 해봤습니다. 자, 얘 부팅되면 바로 여기서 바로 몇 개 실습을 진행을 해보죠. 자, 부팅되니까 root로 로그인할까요? 목록이 없으니까 클릭하시고 root 패스워드로 로그인하죠. 명령어들 몇 개 한번 간단하게 사용법만 좀 익혀볼게요. 자, 당연히 터미널 열겠죠? 현재 활동에서 터미널 열고, 자, 파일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Ls로 ls-l 해볼까요? 보니까 얘가 대충 이 파일을 한번 복사했었죠. anaconda ks.cfg copy ana 탭을 파일 1 할게요. 1, 2, 3, 4, 4개로 파일을 압축 준비해 놓을게요. 그래서 ls-l 파일 얘네들 한번 압축을 연습해 볼게요. 자, 먼저 우리 xz 먼저 해볼까요? xz 파일 1 하면은 압축이 되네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l 다시 파일 별표 하면은 얘가 압축이 됐죠. Xz하고 압축하면요, 기존 파일은 없어지는 개념이에요. 기존 파일 자체가 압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rzip이나 윈도우용 그 압축 프로그램은 기존 파일을 남기고 압축을 하는데, 얘 같은 경우는 기존 파일을 그냥 통째로 압축을 합니다. 작아졌죠? 그리고 bzip2 할까요? bzip2 파일 2. 다시 확인하면 bzip2는 뭐 거의 비슷하죠? 얘가 약간 더 크네요. 약간 더 작아지고 사실 이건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있죠? gzip 있었네요. gzip 파일 3. 세 개를 제일 많이 쓰는데요. 이 gzip이 더 작아졌죠? 그런데 이거 오해하지 마시는 게 gzip이 그러면 성능이 좋냐? 그렇진 않아요. 그렇진 않고 되게 얘가 제일 최신 거거든요. 얘가 성능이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얘, 그 다음에 얘 이렇게 되게 봅니다. 지금 파일이 워낙 작아가지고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zip도 써요. 윈도우와 호환되기 위해서. zip하고 zip 명령할까요? Zip하고 얘는 이제 생성될 새로운 파일이에요. 그래서 파일 4.zip 이렇게 좀 되고 파일 4를 압축해라. 이렇게 되면은 이 파일이 압축돼서 이 파일로 만들어집니다. 자, ls-l 다시 파일 별표를 볼까요? 그래서 zip 같은 경우는 윈도우용이라 가지고 윈도우용의 호환성 때문에 얘가 압축이 되고 얘는 남아있죠. 그래서 확장명은 zip으로 직접 해서 압축률은 뭐 지금 이거 가지고는 압축률이 좋다 나쁘다 판단하기는 조금 그렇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얘가 제일 일반적으로 성능이 좋고 그 다음에 얘, 얘, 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압축을 다 풀어볼 거예요. 다시 xz, xz 다시 d죠. 파일 1 얘고 x, 그 다음에 bzip2 다시 d죠. 파일 2죠. 그리고 gzip 다시 d 파일 3. 얘는 좀 파일 4가 필요 없죠. 지울까요? rm-f 파일 4 하고 zip의 반대가 unzip이거든요. unzip 파일 4, 파일 4.zip 하면은 얘가 압축이 풀려요.
얘는 또 마찬가지죠. 압축이 풀리되 기존의 zip 파일은 남아있고 이렇게 압축이 풀렸죠. 그러니까 이제 필요 없죠. rm -f로 파일 4.zip을 지우면 되겠죠. -l로 파일 별표 이제 4개를 다시 압축했다가 원상 복귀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묶기 해볼게요. 다시 말씀드리는데 리눅스에서는 파일 압축과 묶기가 원칙적으로 분리되어 있어요. 그래서 묶어주는 명령어가 tar예요. tar 얘를 쓰면 됩니다. 그래서 옵션이 있는데 묶기, 풀기 뭐 이런 거 있는데 그냥 외워놓을게요. 제일 많이 쓰는 거. 묶을 때 tar하고 cvf 이걸 쓰시면 돼요. 묶을 때 그리고 새로 묶여질, 새로 만들어질 파일을 하고 확장명을 tar로 주시면 돼요. 그리고 폴더라든가 파일들을 쭉 나열해주면 돼요. 특히 이제 얘 같은 경우는 폴더 같은 거 많이 나열하거든요. 그럼 폴더가 통째로 묶여서 이 파일로 만들어져요. 해볼게요. Clear하고 tar cvf하고 외우세요 그냥. 그래서 뭐 my.tar하고 etc 밑에 sysconfig 그러면 이 폴더가 다시 아예 통째로 묶여가지고 이제 묶여서 다 묶이고 지금 묶이고 있죠. 지금 굉장히 파일이 많아가지고 조금 오래 걸릴 수 있겠네요. 뭐 그냥 해보죠. 뭐 그렇게 오래 안 걸리니까 ls-l로 my 별표 볼까요? 그럼 얘가 이제 아까 그 sysconfig 폴더가 묶여서 요 파일로 만들어진 거죠. 묶어진 겁니다. 얘는 압축 기능이 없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자, 그럼 압축을 풀 때는 볼까요? Tar cvf 반대가 뭐죠? xv예요. xvf하고 my.tar 하면은 얘가 압축이 풀립니다. 그럼 여기 지금 etc라는 폴더, 여기 지금 여기서 풀었으니까 여기 폴더 만들었죠? ls etc 밑에 sysconfig. 그럼 여기 압축이 다시 풀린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tar인데 문제가 이제 tar하고 그 다음에 원칙은 이렇게 해야 돼요. ls 보시면 my.tar죠. Tar는 다시 압축을 푼다고 없어지진 않아요. 자, 얘를 다시 압축하려면은 너무 크니까 ls 확인해 볼까요? -l my.tar 보시면은 tar 이제 압축할 때 xz로 묶으면 xz하고 my.tar 얘를 이렇게 묶어줘요. 그러면은 얘가 이제 지금 얘가 요만했었죠? 요만한 게 이렇게 작아졌죠. 굉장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압축을 하는 게 일반적인 방식이 원칙적인 방식이거든요. 근데 너무 불편하니까 tar에서 옵션을 주는 거예요. 옵션에 여기 이제 대문자 J 하면은 XZ하고 그냥 Z 하면은 gzip, 소문자 J 하면은 bzip2 이걸로 같이 한꺼번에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 여러분이 많이 쓸 거는 이거예요. Tar하고요. 이제 cvf하고 my2 할게요. my2.tar.xz까지 주고요.
여기 옵션, 옵션 안 되네요. 옵션 중에 CVF 대문자 J예요. J 대문자 J가 요 XZ니까 요까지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폴더를 지정해 주시면 돼요. etc 밑에 sysconfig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됩니다. 마이너스 L my 볼까요? 이해 되셨죠? 이렇게 한꺼번에 되고 이제 다르게 하고 싶으면 다시 CVF Z를 주고 다른 좀 얘는 이제 확장명을 gzip을 해야겠죠. 그죠? 아, GZ인가요? GZ를 하고 이런 식으로 주면 얘도 마찬가지로 되고요. 하나 더 해볼 거야. 예. 소문자 J, CVF 소문자 J하고 얘는 bzip였나요? bz2였네. B 맞죠? 확장명이 그죠? bz죠? bz로 돼 있으니까 이렇게 주면 되죠. 그리고 ls-l my 별표면은 저 my 2. 세 개 비교되죠? xz, gzip, bzip2 세 개가 압축이 약간씩 다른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게 지금 압축하는 거. 그리고 압축 풀 때는 뭐죠? Tar 일단 etc 폴더 없을까요? ls 폴더 없앤 건 뭐죠? 마이너스 rf로 etc 이렇게 지우면 되죠. 아, rf죠. rm rf하고 etc 하면 폴더가 통째로 지워지고 이거 위험한 명령어라고 전에 말씀을 드렸고요. 자, 다시 그래서 압축 풀어볼까요? Tar하고 cv 아니 x죠. xvf 뭘까요? j 할까요? my2.tar.xz 이렇게 되죠. 그런데 이게 후루룩 넘어가니까 보기 싫으면은 V는 빼도 돼요. 이 V가 아까 이렇게 쭉 목록이 나오는 거거든요. 이 목록 나오는 건 빼고 싶으면 XFJ 정도만 하셔도 관계없어요. 그러면 다시 압축, 당연히 내용은 똑같겠죠? 압축이 이렇게 풀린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도 마찬가지 개념으로 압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요, 제가 하나 G, 그 XZ, BZ2보다 BZ보다 더 성능 좋은 경우가 이런 경우예요. 볼게요. LS로요. 제가 파일 4개 있죠. ls-l 파일 별표 얘네를 다 묶어볼게요. 압축하면서 tar로 묶어볼게요. Tar cvf 소문자 j 소문자 j하고 파일 .bz2로 묶어보죠. 그리고 뭘 묶죠? 파일 1, 파일 2, 파일 3, 파일 4. 그러니까 4개 파일을 이 파일, 아, 확장명을 안 떴네요. .tar.bz죠. tar.bz2 요걸로 묶어주는 거죠. 그리고 압축을 하면서 묶어줍니다. 뭐 잘 됐죠. 그리고 제가 하나 더 해볼게요. 이번에는 대문자 J라게 대문자 J 하면 뭐였죠?
xz죠. xz하고 똑같이. 그리고 ls-l로 파일 별표 확인해 볼게요. 자, 이거 보세요. 얘는 얘가 어때요? 얘보다 얘가 훨씬 작아졌죠. xz가. 그죠? 이렇게 xz가 좀 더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래서 얘가 가장 압축률이 좋다고 일반적으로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 뭐 굳이 다른 걸 쓸 게 아니라면 이걸 써야 되는데, 문제가 옛날 리눅스나 옛날 좀 전통적으로 쓰는 사람들이 옛날 압축 프로그램도 많이 쓰니까요. 세 가지 다, 요 아까 압축 확인할게요. 요 세 가지 또는 네 가지 다 압축 방법을 알아두시는 거는 필요합니다. 이번에는 간단히 파일 찾기 한번 해볼게요. 파일의 위치를 검색하는 거. 그래서 리눅스 안에 엄청나게 파일이 많잖아요. 그 파일을 찾을 때 쓰는 명령어가 제일 많이 쓰는 게 find 옵션이에요. 근데 이 파라메타 옵션들이 좀 있거든요. 뭐 다 외울 필요는 없고 뭐 많이 쓰는 것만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clear하고 만약에 뭐 요 예를 해볼게요. 제가 etc 폴더 아래에 있는 확장명이 conf라는 거 되게 설정 파일이거든요. 이 파일들의 이름들을 다 확인하고 싶어요. 그럼 이렇게 하시면 돼요. find하고 etc 폴더 아래를 찾아라. 그리고 마이너스 name 하시면 돼요. 이름으로 찾아라. 이름이 이제 별표점 conf. 그러니까 확장명이 conf인 걸 찾아라. 이렇게 하시면 conf인 것만 쭉 나오죠. 이렇게 간단하게 찾을 수 있고 파일의 크기로도 찾을 수 있어요. 10KB보다 크고 100KB보다 작은 거. 요것들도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find하고 bin 폴더 아래에 있는 것 중에 사이즈가 플러스 10, 10KB보다 크고 사이즈가 마이너스 100K, 그러니까 100KB보다 작은 것들을 찾아라. 그러면 지금 없긴 한데 이렇게 내용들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너무 필요하면은 너무 작아서 그런가요? 1K 할까요? 이거 찾아야 되는데 왜 안 찾으죠? 잠깐만요. 아, 안 되는 이유가요. 이 bin 폴더가 링크 폴더네요. 그래서 실제 ls, 아까 find 할 때요. find 하고 슬래시 usr 밑에 bin이 실제 폴더고요. bin은 그냥 경로 그 링크된 거예요. 그래서 안전히 사이즈가 다시 플러스 10K 이상이고 사이즈가 마이너스 100K 미만인 거. 그럼 이렇게 쭉 찾아지죠. 그래서 이게 필요한 내용들을 이렇게 파일 크기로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런 제가 원하는 게 이거예요. 특정 파일을 찾아서 그걸 지워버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여러 개일 수 있잖아요. 그럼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이 그림상에 잘 나와 있는데 요 명령어를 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exec 이거 주면은 요 명령어의 결과가 그 다음에 요 명령어로 들어가요. 그러면 요거 두 개는 시작과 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rm하고 중괄호 있죠. 중괄호를 치면은 rm 안으로 쏙 들어간다. 그러니까 실제 찾아진 것들이 이 안으로 들어가니까 삭제되는 효과다. 그래서 해볼까요?
Find slash home, 홈 폴더 아래에 있는 것 중에서 name이 별표.swp를 찾아라. 사실 swp는 그 임시 파일이었던 거 기억나시죠? 우리 vi 에디터 공부할 때 vi 에디터가 임시로 만드는 거, 그러니까 필요 없는 거거든요. 되게 이거를 지워라. 마이너스 exec하고 rm으로 중괄호 하고 backslash 세미콜론이에요. 그렇게 하시면 요게 이제 탁 지워집니다. 들어가서. 됐죠? 그래서 요 그림을 좀 잘 기억해 놓으시면 좀 편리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많이는 안 쓰냐면요. 위치하고 path에 지정되는 디렉토리만 검색하는 것도 있고 whereis도 있고 locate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뭐 가끔 쓰긴 하니까 자주 안 쓰고 실제로는 find를 제일 많이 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압축과 묶기와 파일 위치 검색까지 살펴봤습니다. 잠깐 쉬었다가 이어서 하시죠.